2024년 5월 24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구호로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친미파쇼 호정광 윤석열 타도하자! 전두환 파쇼 후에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핵전쟁 화근 미제 침략 세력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3차 세계대전입니다. 미 제국주의 세력은 세계 곳곳에서 제국주의 침략 전쟁을 강행하며 전 세계 민중들을 살육하고 있습니다. 시오니즘 이스라엘은 가자지구 최남단 도시 라파에서 군사작전을 강행하겠다는 호전 망언을 내뱉었습니다. 현재 팔레스타인인 3만 5천여 명이 사망한 끔찍한 팔레스타인 전쟁이 가자지구 전체 인구 230만여 명 중 150만 명이 밀집돼 있는 가자지구까지 공격한다는 것은 팔레스타인을 향한 인종학살이며 끔찍한 전쟁입니다. 미제 침략 세력은 라파 학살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현상적으로는 라파에 대한 대규모 공격을 반대한다고 떠들어대지만 미 대통령 바이든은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 땅도 전쟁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나토 사무총장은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등 인도태평양 4개 협력국이 나토의 중요한 파트너라며 우크라이나 전쟁을 동아시아 전쟁으로 확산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미 팔레스타인 전쟁이 서아시아 전쟁으로 확산된 가운데 우리에게 전쟁도 기필코 남일이 될 수는 없습니다. 윤석열은 제국주의의 전쟁 책동에 우리 민중을 제물로 우리 민족의 역사를 갖다 바치고 있습니다. 지난 22일 또다시 제3명 특검법을 이번 특검 법안은 헌법 정신에 부합하지도 않고 특검 제도 취지에도 안 맞으며 수사의 공정성과 중립성을 담보하지 못한다며 거부하고 있습니다. 취임 이후 10번째 거부권 행사만 하는 윤석열입니다. 민심의 뜻대로 국정운영을 할 생각이 없는 윤석열입니다. 최근에는 외가노동사 체험한 집회를 했다는 이유로 국가보안법 혐의 위반으로 구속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식민지 조국에서 올바른 역사와 정의를 위해 실천하는 사람들을 향한 칼날이 날카로워지고 있습니다. 국가보안법이 있고 윤석열이 있는 한 우리 민중은 전쟁위기와 민중중심의 삶, 전쟁위기에서 자유로울 수 없고 민중중심의 삶을 누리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 조국에서 그 어떤 것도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렇기에 우리 민중의 제1의 과제 윤석열을 타도하고 우리 민중의 새 세상을 위해 나아갈 것입니다. 투쟁!
투쟁!